사십여 년 전에 총신대학교에 입학하려다가 시각장애인이라고 퇴짜 맞은 청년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끝내 이 대학에 입학하고 이 대학에서 이십오 년간 교수로 봉직하고 며칠 전에 이 대학 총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총신대 이재서 총장 자리했습니다. 총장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만장일치로 되셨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랬습니다.
예상하셨습니까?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너무 놀라웠고 또 기적, 기적처럼 느껴졌습니다.
음, 네. 아, 무슨 생각 드셨습니까? 만장일치로 총장에 선임되시면서.
어, 처음에는 얼떨떨했고요.
네.
제가 지원을 했지만 예, 끝까지 이렇게 총장으로 최종 선출될 것은 거의 이, 기대하지 못했었는데 막상 되고 나니까 너무나 놀랍기도 하고 또 감사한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의문 같은데 저희가 이렇게 저, 저도 기자지만 장애에 대해서 잘 몰라서 예를 들어 학교에서 서류 같은 것은 그러면 어떻게 서명하시고 심지어 저희가 보내드린 질문지 같은 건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 이제 저 같은 시각장애인들이 요즘 사용되는 아주 고도로 발달된 그런 기기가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용 컴퓨터인데 저는 학교에서 학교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과제 같은 거 또 뭐 이렇게 주고받는 것들을 다 이메일로 하고 있고, 그래서 방송국에서 보내온 이런 거, 이, 뭐 이렇게 이런 것들도 다 이메일로 제가 직접 체크해서 읽고 또 봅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저희가 이 기술 발전을 잘 몰랐습니다.
예.
기자간담회에서 한 이런 말씀 하셨더라고요. 저는 시각장애인이라 한눈 팔 일이 없고 절대로 나쁜 것도 보지 않는 사람이다. 네. 어, 원래 요 이야기부터 시작할까요? 사십여 년 전에 그 총신대 입학 원서를 냈는데 대학생으로 그때 원서도 안 받아줬습니까?
네.
그때는?
예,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뭐 한눈 팔 일 없고 이런 거는 제가 그냥 한번 웃으려고 한 얘기인데, <laughs> 에, 그러나 이제 사실은 한눈을 파는 것이 눈으로 팔겠습니까?
네.
마음으로 파는 거기 때문에 저도 한 마음 팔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집중력을 발휘해서 어떤 일이든지 예, 잘할 수 있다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이 총신대학교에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에, 이제 입학 원서를 접수하려고 갔을 때 그때만 해도 칠십 년대가 훨씬 더 지금보다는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상당히 열-, 상당히 열악했기 때문에 에, 이제 우려가 큰 거죠.
네. 네.
앞이 안 보이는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할까? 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이유로 인해서 거부를 했었습니다.
네.
네.
지금 뭐 당시에 장애인, 장애인에 대한 편견이 좀 있었다 말씀하셨는데요.
예.
실제로 그 당시에는 어느 정도 수준이었는지.
지금은 아주 좋아졌고요. 옛날에 칠십 년대만 해도 제가 이제 에, 서울에 있는 시각장애인 학교도 다녔고 이렇게 길거리를 가끔 나가게 되면 뭐 친절한 분도 물론 많습니다. 이렇게 어, 스스로 다가와서 길을 가르쳐 주기도 하고 예, 따뜻하게 도와준 분들도 물론 많이 있는데 가끔은 이렇게 뭐 가게 앞을 지나갈 때 예, 재수가 없다고 소금을 뿌리는 경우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지나가다 좀 부딪히면 뭐 집에 가만히 있지 왜 다니냐고 이렇게 <laughs> 소리를 치는, 치고 다니는 분들이 있고 막 그런저런 것들이 당시에는 좀 훨씬 많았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근데 입학할 때는 거의 시위를 하시다시피 해서 입학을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저는 시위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고 그냥 기다렸습니다.
네.
계속적으로 애원하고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마감할 때까지 서서 가지 않고 예, 꼭 좀 접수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거, 그게 지금 생각해보면 시위처럼 보이기도 하겠습니다.
네, 네.
그, 네. 그 입학에 그래서 조건이 붙었습니까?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 이 접수 창구에서 아마 학교에 당시에 예, 저희 학교는 그 당시에 학장이었는데 학장님하고 아마 전화로 대화를 하고 나서 제 앞에서 예, 저한테 이제 말씀한 것이 학교에 들어온 이후에 어려운 공부를 잘 못 따라해서 학교에서 어떤 조처를 취해도 아무 말 없이 예, 그 조처에 순응하겠느냐.
네.
그래서 그거를 약속을 하면 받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서류로 그런 약속한 건 아니지만 구두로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나 당시로서는 저는 대단히 굴욕적이었고 또 마음이 참 아팠습니다. 그러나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총신대를 들어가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 꿈을 이뤄야 되겠다는 생각 때문에 예, 그런 상황을 견디고 접수를 하고 나왔습니다.
네.
네, 학생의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해서 입학을 이제 어렵게나마 했다고도 볼 수 있는데 대학 졸업하고 미국에서 십 년 동안 유학생활 하시고 다시 이제 학교로 돌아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근데 교수 임용 과정에서는 혹시 그런 일 없었습니까?
정말 그때는 없었습니다. 저도 놀라웠습니다. 제가 이 그동안 여러 가지 이 이제 어떤 과정을 겪어올 때 가장 쉬웠던 과정이 총신대 교수로 임용될 때입니다.
네. 지금 화면에 저 아마 교수 시절에 강의하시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때 네. 예.
말씀하시죠. 네.
그래서 그때는 너무나 뜻밖에도 예, 교수님들께서 학교 당국자, 당국에서 미국에서 공부 마치고 온 저를 너무 수월하게 교수로 채용을 해줘서 어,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입학할 때 당했던 그 어려움을 그렇게 큰 기쁨으로 보상해줘서 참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교편을 잡을 때는 이제 장애가 크게 문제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까?
네. 어, 대단히 많았죠. 이제 음. 저는 이제 시각의 장애가 있기 때문에 또 점자라고 하는 것이 아시겠지만 이게 손가락으로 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속도가 느립니다. 그러니까 이 어떤 어조나 좀 듣기 좋은 그런 어투를 가지고 점자를 읽을 수가 없어요. 속도가 느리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강의 두 시간 반 동안 하게 되는데 그 강의를 위해서 내용을 준비한 시간보다도 사실은 일반인들한테는 전혀 필요 없는 그거를 빨리 읽고 위아래 뭐가 있는 거를 이렇게 기억하고 감지해 놓는 전혀 불필요한 준비를 위해서 오히려 더 긴 시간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한 시, 두 시간 반 수업할 때 자연스럽게 보이고 학생들한테 뭐라, 뭐라고 그럴까요? 좀 뭐랄까 잘 이렇게 전달이 되는 것 때문에 그게 가장 큰 어려움이었습니다.
네.
저도 하나만 질문하면 이게 원래 처음부터 시각장애인이 아니라 열두 살 때 열병을 앓고서
네. 나 열, 열, 졸업하고 열네 살 그때부터 십사, 오 세 때 실명이 됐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제 정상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안 보이게 된 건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마음이 이렇게 좀 상처를 많이 받고 좀 힘들지 않았을까 그 부분 좀 걱정.
네. 너무너무 상처가 컸습니다. 정말 어떻게 그 상황을 받아들여야 될지 전혀, 어, 뭐 대책도 없었고, 그다음에 사춘기였기 때문에 그 슬픔이라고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네. 지금 아마 네, 어, 어린 시절 이건 아마 어, 초등학교 때나 네, 초등학교 때 이때는
근데 어떻게 그 중학생
졸업하고.
이제 아마 저 장애가 없었던 일반 학교를 다니셨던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시골에서 일반 초등학교 졸업하고, 예, 중학교는 제가 못 갔습니다.
네, 여기도 중학교 사진 나오고 있습니다.
가정이 어려워서.
여기는 지금 대웅전이라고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이 사진은 뭡니까?
아, 이거는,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서울 맹학교 시각장애인 다닐 때에,
아, 네.
아.
어, 수학여행, 아마 중학교 때 수학여행 가서 저쪽에 그 저 충청도 아마 어느 수덕산가 수학여행 갔다가 찍은 것 같아요.
네. 네.
거기 나온 사진을 제가 모르겠지만, 예, 그랬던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제가 초등학교 졸업하고 일 년 정도, 어, 있다가 실명됐기 때문에, 에, 제가 이 실명이 되고 나서 오히려 공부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것이죠.
네.
시각장애인 학교를 가게 됐었고, 그게 이제 출발점이 돼가지고, 예, 뭐 유학까지 가서 이렇게 공부까지 하게 됐습니다.
네. 이 질문을 먼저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총장님 소개할 때 절망과 맞서 싸워 이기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절망과 맞서 싸워 이기려면
저는 특별한 방법을 모릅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만 제가, 어, 뭐 터득이랄까, 어, 하여튼 그 했다고 하는 걸 굳이 말을 단어를 붙이자면 그냥 참는 겁니다. 참는 거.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 오늘 혹은 현실에 내게 주어지더라도 그게 절대 끝이 아닙니다. 어, 우리가 내일을 모른다 그러잖아요. 내일도 모르고 모레도 모르고 내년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 상황을 이를 악물고 참고 견디면 전혀 다른 경우들이 또 전혀 다른 상황이 전개되는 건 이건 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 이 현실이 끝이 아니라는 거를 제가 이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것이고, 결국 저도 참고 인내했던 것이 제가 그동안에 어려웠던 그 상황을 극복한 가장 큰 비결이었다고 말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대학 시절 사진이 좀 더 있습니까? 좀 더 볼까요? 네. 총장님 대학 시절에 네, 유학 시절 사진 같습니다. 네. 사진을 더 보여주십시오. 네, 시청자분들이 보실 수 있게요. 네. 여기는
미국 유학하실 때.
네, 미국 유학 때 사진 같고요. 네. 미국 유학 때는 전공을 뭐 하셨습니까?
제가 사회복지 정책으로, 어, 최종, 예, 최종 학위를 받았, 박사학위 받았습니다.
사회복지 정책으로. 네.
음, 한라산, 아, 그렇군요. 네, 한라산 정상이라고 써져.
예, 한라산 등, 저는 등산을 좋아하기 때문에 안 보여도요.
네.
등산, 이걸 아주 좋아해서 사-, 한라산을 제가 네 번 다녀왔습니다.
네. 시각장애가 신의 선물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 신의 선물이라는 표현보다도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좋은 것들, 심지어 제가 지금 이번에 하게 된 이 총장직까지도 실명 때문에 얻어진 것들입니다. 제가 만약에 실명이 안 됐더라면 저는 교육을 받을 기회는 없었을 겁니다. 물론 교육이 다는 아니지만 제가 본래 초등학교 졸업하고는 집이 가난해서 중학교를 안 보내줘서 못 갔고, 그랬더라면 그런 상태더라마 또 나름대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았겠지만, 그러나 최소한 공부할 수 있는 게 없었을 것이고, 공부를 했기 때문에 대학교 교수도 되고 또 이렇게 총장까지 된 걸 생각한다면, 예, 그리고 뭐 그로 인해서 제가 또 뭐 아시겠지만은 제가 밀알이라고 하는 단체를 사십 년 전에 만들어 가지고 세계적인 기구로 키웠는데, 그건 역시도 장애인을 위한 단체인데, 그건 역시도 제가 장애를 가졌기 때문에 예, 그런 의미 있고 보람 있는, 예, 세계적인 활동까지 할 수 있었다 한다면, 에, 제가 이 괜히 하는 말이 아니고 정말 저는 실명 때문에 슬프고 울기도 했지만 실명 때문에 얻은 것들이 너무나 좋은 것들이 많아서 이게 이제 축복의 통로, 또 행운의 열쇠, 제가 이런 표현을 가끔 씁니다.
네. 네.
아, 완전 초절정 긍정 마인드신 것 같은데 제가 하나만 여쭤볼게요.
네.
그 지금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원래 이천팔 년 사월부터 지금까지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데 사실 현실이 이 장애인 차별 금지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 이런 얘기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예, 예.
혹시 뭐 차별을 겪으셨거나 이런 게 있으세요?
아니, 뭐 차별을 겪은 거는 사실 많다고 봐야 되는데요.
아마 수도 없이 겪으셨겠죠.
근데 저는 예, 이제 근데 이제 사실은 일반인들이 장애인을 모르기 때문에 우선은 음, 무의식적으로 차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건 우리가 감안해야 되고요. 물론 일부러 그런 경우도 있지만 모르고 경-, 그런 경우도 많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장애인 관련된 법률은 꽤 많이 이, 선진국에 거의 근접할 정도로 발전돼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직까지도 사회적인 인식, 어, 장애인에 대한 어떤 그 어떤 선입견이 아직도 많아서 그 부분이 우리가 지금 법을 떠나서 해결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에 장애인과 관련돼서 어, 해프닝이 하나 있었는데, 네. 장애인 등급제 관련해서 어, 이번 달에 일어난 일인데 화면 잠깐만 보겠습니다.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 앞에서 민주당 대표와 의원들이 행사를 하던 과정에 장애인 등급 폐지와 관련해서 시각장애인 단체에서 기습 시위를 벌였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후보일 때 네. 저희가 더불어민주당 의견 낼 때 장애인 등급제 폐지를 당신의 일 호 공약으로 받으셨습니다.
국장님은 이 사안을.
지금 장애 등급제를 폐지하고 경증과 중증으로 나누고 대신 장애 유형별로 맞춤형 서비스를 하겠다고 하는 게 장애 등급제 폐지의 요지잖아요.
민주당 의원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유형별로 어, 아직 보건복지부가 내용을 다 못 마련한 모양이네요.
시간 때문에요. 김성완 평론가가 장애인 등급제 폐지와 관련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면요.
네. 그러니까 기존의 장애인 등급제는 신체적, 정신적, 신체 장애 정, 아, 그 손상 정도에 따라서 일 등급에서부터 육 등급까지 구분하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었는데요.
네.
그러니까 장애 등급을 받게 되면 거기에 따르는 지원도 동일한 욕구를 갖고 있다고 장애인이 판단을, 장애인이 동일한 욕구를 갖고 있다고 판단하고 지원도 거기에 따라서 그만큼만 해주는 것이죠.
네.
근데 그 등급제를 아예 폐지를 하고 이 장애인 사회 서비스 지원 종합조사표라고 해서 장애인들 별로 굉장히 다양한 여러 유형의 어떤 행동장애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 또 근로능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하는 형태로 바꾸겠다. 그걸 올해 칠월 일일부터 시행하겠다 이렇게 되고 있는 것인데 문제는 그 서비스 종합조사표라고 하는 그게 굉장히 추상적이고 각 장애인들의 그 현실을 반영을 잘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네. 시각장애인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하면 더 우리는 더 지원에 손해를 본다 이렇게 보는
불리해진다.
네.
겁니까? 네. 총장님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어, 이제 시각장애인뿐 아니라 이제 과거에는 금방 말씀하신 대로 해부학적인 기능의 어떤 그 등급을 가지고 육 등까지 나누는, 지금은 그 이, 이, 어떤 새로운 지표를 이제 시행을 하는데 장애의 어떤 기능 정도도 포함되지만 어떤 사회적인 활동이랄지 가정의 여건 같은 거를 감안해서 이제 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네.
그렇게 본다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과거에는 일 등급, 특별히 일 등급의 중증 장애인들에 대해 집중이 됐던 서비스가 이 등급, 삼 등급, 경우에 따라 사 등급까지 이렇게 지금 확산이 됩니다. 문제는 근데 총, 소, 서비스 총량, 즉 재원은 거의 제한돼 있고요.
네.
이제 서비스 대상만 확대가 되니까 상대적으로 중증하게 가는 소위 그 서비스가 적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이건 꼭 시각장애인뿐 아니라 중증 장애인들에게는 에, 훨씬 더, 어, 열악한 그런 서비스가 제공된다는 우려 때문에 말씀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 시간 때문에 마무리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말씀을 더 듣고 싶은데. 네. 전국에 총장님 아니어도 시각장애인 교수님이 또 있습니까?
예, 몇 분 있습니다.
네.
예.
끝으로 시각장애인 교수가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잘 가르칠 수 있을까라고 묻는 사람들에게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어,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가르쳤는데요. 어, 저보고 학생들이 못 가르친다는 말을 안 했습니다. 물론 제 앞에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제가 여러, 여러 경로를 통해서 보면 비교적 좋았다고 다들 그래서 제가 말한 것보다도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에게 물어보십시오.
네.
<laughs> 어쨌든 간에 시각장애인도 얼마든지 예, 가르치는 그런 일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총신대 이재서 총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노영희 변호사, 김성완 평론가 수고하셨고요. 사사건건 내일 김영우, 표창원 의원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